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 새로운 운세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확인하러 가볼까요?
양띠 팔월 이일 종합운세. 오늘은 양띠에게 조화와 균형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고 협력할 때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결단력 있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이 양호합니다. 작은 건강 문제도 무시하지 말고 적절히 대처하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이 안정적입니다. 투자보다는 안전한 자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소비는 피하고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운. 직장운이 좋습니다. 자신의 업무를 철저히 관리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운법. 행운의 색상 흰색, 녹색. 행운의 숫자 삼, 칠. 행운의 방향 북쪽. 주의사항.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욕을 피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연령별 운세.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년생. 직장 운세 업무에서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사람을 너무 믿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건강 운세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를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년생. 직장 운세 중요한 시기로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 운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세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년생. 재물 운세 재정적인 기회를 잘 활용하면 예상치 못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을 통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세요. 건강 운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